민원 때문에 관공서에 갔다가 어느 부서로 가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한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수원시가 이런 민원인들을 돕기 위해서 기존과 다른 개념의 민원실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경력 20년 이상의 베테랑 공무원들이 도우미로 나서서 복잡한 민원도 신속하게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이의동에 살고 있는 김태성 씨. 부모님묘 이장에 대해 문의하기 위해 시청 새빛민원실을 방문했습니다. 새롭게 문을 연 새빛민원실에선 민원 접수부터 상담 처리까지 원스톱으로 이루어집니다. 담당 부서를 찾아 우왕좌왕할 필요 없이 전담 공무원이 그 자리에서 민원을 해결해주니 김 씨는 큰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만약에 제가 모르고 오더라도 어느 부서로 가야 되냐고 물어보면 여기 상담 직원이 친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주 잘 하고 있어요.
수원시 새빛민원실엔 경력 20년 이상인 베테랑 공무원들이 도우미로 배치돼 있습니다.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민원 처리를 전담하는 이들은 당장 해결이 어렵더라도 상담을 통해 답답한 마음을 풀어주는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완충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이제 상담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민원인들이 어필하는 내용을 또 여기서 저희가 같이 함으로써 그 관련 부서 공직자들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수원시는 부서 간 핑퐁으로 인한 민원인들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새빛 민원실을 설치했습니다. 여러 부서가 엮인 복잡한 민원의 경우 처리 주체가 없어 해결이 늦어지는 일이 종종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새빛 민원실에선 베테랑 공무원이 처리 주체가 되다 보니 빠르고 책임 있는 민원 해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느 부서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하게 모를 수도 있는데 저희 공무원들이 대신 알아봐서 전달을 해드린다고 하면 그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편안하게 민원을 응대할 수 있고 관공서도 좀 편안한 마음으로 방문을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수원시는 중복 민원에 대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종합 관찰제도 운영하는 등 시민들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